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면 김썬썬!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썬썬입니다. 오늘은 밤 11시 42분에 촬영하는 영상이라서 제가 과하게 차분하다는 점. 저란 인간도 좀 차분한 시간이 있죠. 어쩔 수가 없어요. 24시간 막 그렇게 발랄하고 막 아가리 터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저도 쉽니다. 저도 쉬고 지치고 인간입니다. <laughs> 우리는 항상 궁금하죠. 이 우주는 어떻게 생겨난 걸까? 우주의 시초의 근원은? 그런 나라 인간은 왜 이렇게 대못지 않게 어떤 생각을 하고 사는지, 나라 인간은 대체 미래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 이런 야심한 밤에 아무도 없고 나 혼자일 때 더더욱 이런 뭔가 고차원적인 것 같으면서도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은 어젯밤에 고민했던 거는 거의 기억 안 나고 오늘 점심에 뭐 먹을지를 굉장히 고민하게 되는, 어쨌든 약간 조금 미세먼지 같이 이런 고민하는 시간대에 나만 이렇게 당할 수 없다. 나만 이렇게 센티멘탈한 상태에 있을 수 없다. 나뿐만이 아니라 누구 한 명은 꼭 당해야 한다. 참고로 저는 이런 테스트를 항상 매년 해오고 있어요. 해오고 있고 해오고 있으나 그 기록들은 맨날 잃어버려가지고 어쨌든 간에 하는 거에 의의가 있다. 나라는 인간이 어떻게 돼먹었는지 알아보는 정도의 의의가 있다. 올해 2018년 새해 맞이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 더 재밌지 않을까 는 나만의 착각인가? <laughs> 오늘 총 두 가지의 테스트 할 건데, 첫 번째는 에고그램 테스트. 테스트가 신빙성이 있냐, 뭐 과학적인 근거 하에서 하냐, 이런 건 잘 몰라요. 적어도 혈액형 테스트는 아닙니다. 혈액형 테스트 별로 안 좋아해요. AB형이거든. 자, 여기 에고그램 테스트 제가 사이트를 미리 켜놨거든요. 유의사항, 에고그램 성격 유형 검사는 총 5페이지에서 랄랄랄랄라. 자, 빠르게 빠르게 체크하겠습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가로먹고 자신의 생각을 늘어놓을 일이 있는가? 아, 맨날 그러고 싶다. 나는 말을 너무 많이 하고 싶은데 상대방이 말을 끊지 않고 하면은 진짜 말 끊고 내 말 하고 싶다 진짜. 희망사항. 아이들이나 부하를 엄하게 교육합니다. <laughs> 저는 해야 한다. Must have, must have to, must have not to, not to, 1, 2, 3, 4, 1, 2 day, 2 day 막 이런 말 잘 안 써요. 영어라서. 타인으로부터 부탁을 받으면 싫다고 말하지 못하는 편입니까? 아니다. 오늘도 한번 거절했죠. 저희 언니가 선이야 바쁘니?
<laughs> 거절했죠. 융통성이 있는 편이니까. 저는 약간 좀 원리 원칙주의자죠. 1 하지 않으면 2 못하고, 2 하지 않으면 3 못하고, 3 못하면 4도 못하고, 그래서 그냥 안 해버리는. 요리, 세탁, 청소 같은 것을 좋아하는 편입니까? 이 셋 중에 하나만 좋아하면 어떻게 되죠? 저 세탁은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 무민이 빨래하는 영상 아시죠? 개 좋아합니다. <laughs> 거짓말이고요. 사회봉사 같은 일에 참여하는 것을 좋아합니까? 그렇다. 제가 살아있는 것 자체가 우리나라, 이 한국이란 사회에 봉사하는 게 아닐까. 네. 진짜 사실을 기초해서 판단하죠. 이거는 진짜 AB형들의 특징. 모든 일을 결단을 고민하지 않고 재빨리 할 수 있으니까. 네. 일을 능률적으로 빠르게 해치우는 편이니까. 네. 몸 상태가 나쁠 때는 자중하고 무리를 피합니까? 이게 나의 단점이야. 진짜 몸 상태가 안 좋은 걸 내가 뻔히 아는데도 엄청 강행군으로 제 스스로를 이렇게 채찍질할 때가 엄청 많아요. 더 웃긴 건 뭔지 알아요? 그래서 더 아파지잖아요? 그럼 엄청 엄청 무리하지 않습니다. <laughs> 아무것도 안 해. 직감으로 판단 안 합니다. 이건 것 같아요. 아니, 이건가? 마지막 검사 페이지다. 생각하고 있는 것을 말로 하지 못하는 성격입니까? 여러분 이거 하실 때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한다는 거. 저는 신중하게 하긴 했는데, 그냥 영상 찍으면서 말해가지고 이거 다 번져있네 계속. 이거 마셔가지고 여기 번졌구나. 어쨌든 <laughs> 여러분들은 신중하게 선택해서 제출하세요. 평범하지만 인도적이고 균형이 잡힌 타입. 그다지 파란이 일지 않은 평온한 인생을 보내고 싶다면 이것이야말로 그에 꼭 맞는 에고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책임감이나 사명감도 적당히 가지고 있고 주위에 대한 배려도 과부족이 없는 타입입니다. 분수껏 인생을 즐기자는 사람이며 어느 것 하나 들어봐도 흠잡을 데가 없는 타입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인간으로서 최상의 타입이냐? <laughs> 야! 에고그램 테스트 첫 번째는 끝났고 이제 두 번째 테스트를 넘어가야 하는데 그 전에 일단 이 결과에 관해서 한번 좀 짚고 넘어가야 되지 않나. <laughs> 이게 나의 전체적인 360도의 김썬썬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하는 게 아니라 어쨌든 간에 에고그램도 제 인생의 일부분만 평가를 하는 거잖아요. 내가 이런 성향을 타고났어도 삶이란 <laughs> 역경이 나를 단련시키고 있다. 그런 것도 있고 또 자, 두 번째로 준비한 테스트는 MBTI 테스트입니다. 원래 이 MBTI를 제가 진짜 매년 하고 있어요. 매년 하고 있는데 2017년에도 했어요. 이거 2017년에 MBTI 테스트를 하면서 영상으로도 찍었었는데 그때 이제
MBTI 성격 유형 검사를 해볼 거예요. 아, 여기 이거구나. <laughs> 이거 MBTI 검사를 시작합니다. 뭐지?
그때와 제가 지금 한 거의 반년 조금 지났는데 많이 달라져 있을지 아니면 한결같을지 제 스스로는 이런 걸 체크해보는 시간이 되고 여러분은 김썬썬이 아 진짜 이런 인간 말종이었. 검사 시간 12분 내외. 이런 것도 있네. 12분? 지금 12시 15분이네. 12시 15분이니까 27분에 끝내겠습니다. 딱 27분이야. 12분 만에 MBTI 검사를 끝냈고요. 아, 검사 결과가 나온다. 정의로운 사회운동가 ENFJ의 A입니다. 외향형 이 70%, 에너지는 77% 직관형. 사회운동가형 사람은 카리스마와 충분한 열정을 타고난 리더형입니다. 이들은 다른 이들을 하여금 그들의 꿈을 이루게 하고 선한 일을 통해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도록 사람들을 독려합니다. 미쳤다. 김썬썬 미쳤다 진짜. 와, 빛과 소금. 안녕하세요. 김빛과 소금입니다. 이름을 바꿨어요 이제. 김빛과 소금으로. 진심으로 사람을 믿고 이끄는 지도자. 그게 바로 김빛과 소금 접니다. 여러분, 김빛과 소금을 믿고 저를 따라오시면 이 세상에 행복과 아름다움이 가득 찬 그런 세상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 세상을 천국이라고 하는데 보통 이제 명이 다음에 갈 수 있는 아주 신속하게 갈 수 있다는 거. 사회운동가형에 속하는 유명인 버락 오바마, 오프라 윈프리, 존 쿠삭? 존 쿠삭이 누구냐? 자, 여기까지 MBTI까지 마쳤습니다. MBTI 결과는 작년 2017년에 했던 거하고 결과가 똑같아요. 원래 매년 할 때마다 약간씩 조금씩은 달랐는데 작년이랑 올해는 좀 똑같네요. 안녕하세요. 김빛과 소금입니다. 이 김빛과 소금의 유튜브는 이제 여러분들을 아주 밝고 희망찬 미래를 향해 이끌어 나가게끔 지도하고 선도하는 사회운동가형 유튜버로서 자리매김하게 됐습니다. 넘치는 카리스마와 영향력이 있고 청중을 압도하는 리더 김빛과 소금. <laughs> 어쨌든 MBTI나 에고그램 다 좋은 말만 나왔네요. MBTI가 너무 좋은 칭찬만 해서 이 김빛과 소금은 에고그램 테스트 결과를 까먹고 말았. 어쨌든 이 김빛과 소금은 정말 행복하고
나는 해피나루.
너무 칭찬을 이 새벽에 많이 들었더니 좀 졸리네요. <laughs> 이제 새벽 1시 다 돼가네. 자, 여기까지 에고그램 MBTI 테스트를 진행한 김빛과 소금이었고요. 자, 여기까지 2018년 무술년을 맞이해서 새해 맞이 김썬썬은 대체 어떤 인간인가 알아보는 영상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빠이 멍빠이. 그래도 멈출 수 없지. 바로 정신연령, 이거 발음 어떻게 하냐? 정신영령, 정신영련, 정신영령, 정신연령, 정신연령, 정신영령인가? 정신영령, 정신영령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짜잔!
검사 시작. 나도 참을 대로 참았다. 이제 더 이상 양보할 수 없다. 아니요. 나는 참을성이 강하다. 예. 어느 정도 참을성이 강하냐면은 과거에 가족들이랑 다 같이 전을 부치고 있는데 <laughs> 아버지가 저보고 선이야 너는 네 자리에 기름이 그렇게 튀는데 거기에 계속 앉아있니? 그래서 내 허벅지를 봤는데 <laughs> 다 기름투성이야. 그래서 그때 저희 집안에서 제가 인정받았죠. 참을성이 강하다는 걸로. <laughs> 자주 우는 편이다. 예. 마음에 안 드는 일이 있으면 화부터한다. 아니요. 색즉시공. 예. 당연히 알지. 나는 꿈이 있다. 난 꿈이 있어요. 좌절 많이 겪어 음식 많이 낭비해. 시간도 돈도. 어? 셋 다네? <laughs> 나 이 테스트가 별 생각 없다. 제출. 헉!